네, 전작권 전환 조건이죠. 킬체인과 KAMD, 이것의 핵심 전력인 해군 최첨단 이지스함이 실전 배치 과정에서 문제가 발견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기뢰나 어뢰 공격에 빌미를 줄 수 있는 수중소음이 기준치를 넘었지만 이 별다른 조치 없이 납품업체에 대해 수억 원의 배상금만 물리고 이 실전 배치를 끝낸 겁니다. 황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8년 12월 실전 배치된 해군의 첫 번째 이지스함 세종대왕함입니다. 건조 비용만 1조 원대인 이 최신의 함정이 실전에 배치되기 석 달 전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프로펠러의 수중 소음이 기준치를 초과한 겁니다. 함정의 수중 방사 소음은 통상 URN과 CIS 두 가지로 측정하는데 CIS에서 모두 기준치를 초과하는 불만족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같은 업체 제품을 사용한 두 번째, 세 번째 이지스함인 율곡 2함과 서해 류성룡함에서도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구조적인 문제를 추측해야 하는 대목입니다. 함정의 수중소음은 음파를 발생시켜 적의 어뢰나 기뢰 공격에 빌미를 주게 돼 비슷한 소음을 내 공격을 따돌리는 기만탄 등을 따로 싣고 다닐 정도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때문에 소음 기준 자체가 군사 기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소음이 크면 클수록 먼 거리에서 아주 빠른 시간 안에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발견하기 전에 상대방이 나를 먼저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음의 약간의 차이가 그 약간의 거리 차이를 만들고 그 거리 차이에 의해서 내가 모르는 사이에 적이 먼저 어뢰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군 당국은 실전 배치 직전이라는 이유 등으로 소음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업체에 대해 손해배상금 4억여 원을 물리고 문제를 덮었습니다. 소나 성능 문제로 인수 자체가 거부된 통영함과는 대비되는 조치입니다.
북한이 77척의 잠수함을 갖고 있고 동해가 잠수함의 아주 보고 지역입니다. 아주 넓고 물이 맑기 때문이죠. 이 소음 문제가 빨리 해결이 안 되면 적한테 노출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히 기밀로 분류되는 이지스함 소음 기준이 당시엔 반드시 충족시켜야 하는 작전 요구 성능에도 넣지 않아 3조 원대 이지스함 구축 사업이 주먹구구식으로 이루어졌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YTN 황혜경입니다.